화신궁입니다.
네, 우리 선생님 잘 지내셨죠?
네. <laughs>
오늘도 바쁘시게 또 손님들 또 이렇게 <laughs> 우연찮게 마주쳤는데 만족도가 굉장히 좋으신 것 같더라고요.
네. <laughs> 네네네. 그래요? 아유, 그럼 감사하죠.
네. 아,
<laughs> 먼 길 오셨는데 감사하죠.
네.
네.
요번에는 그 2026년 대한민국 국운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요, 선생님.
음. 약간의 제가 봤을 때는 뭐 말 그대로 부정이냐 긍정이냐 보면은 저는 긍정으로 좀 많이 보는 게 변화가 많았기 때문에 변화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러 가지가 많이 움직임이라고 하는 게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지금의 그러니까 26년은 많이 그거 어떤 결론적으로 얘기는 할 수는 없죠.
변화가 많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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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래도. 그렇지만은 올해 그러니까 을사년보다는 병오년이 조금은 더 뭔가가 혜택이라든지 변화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그냥 자잘한 거 뭐 이런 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좀 큼지막한 뭐 어떤 뭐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래도 좀 삶이 편안하게 갈 수 있지 않겠나라고 하는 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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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을사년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너무 힘드니까 당연히 그거보다. 근데 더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근데 뭐 우리가 경제적으로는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
음,
당장에 펴지진 않죠.
음, 음,
근데 어떤 게 있어야지만 변화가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잖아요. 어떤 게 결과도 중요하지만 과정이라는 게 어쩔 수는 없는 거니까 그게 제가 봤을 때는 나쁘게 보진 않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올해보다는 을사년보다는 병오년이 조금은 어떤 것들이 좀 많이 움직인다고 하는 거가 자체적으로가 뭐 기존에 묵혀 있었던 것들도 조금 해결해 나가는 것들도 있을 것이고 그걸로 인하여서 또 분쟁이라는 것도 당연한 거지만 어쩔 수 없는 거고 지나가야 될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 삶은 좀 힘들 거예요.
아, 음, 음,
아마 똑같아요. 그건 어려운 건 그건 하지만 그래도 나중을 봤을 때는 나쁘게 보진 않습니다.
음. 아, 약간 이제 곪아 있던 부분들을 이제 도려내고 뭐 이제 수술도 하고 막 이런 시기가 병원이 될 것이다.
헤쳐나 막 착착착, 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럼요. 그렇죠. 얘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
근데 이게 이제 긍정적인, 음,
그래서 그게 제가 봤을 때는 26년, 27년에는 그러한 것들이 조금 어떻게 보면 칼을 휘두르는 것처럼이 그런 게 어떻게 보면은 도려내는 것처럼이 우리 서민들이 봤을 때는 당장의 좋아짐이라는 걸 없게 보거든요.
음, 음,
근데 뭐 그거 때문에 막 국운이 좋습니다라고 뭐 나쁩니다라고 전 그렇게 얘기하기는 또 그럴 것 같아서.
어, 음. 대한민국 전체를 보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왜냐면은 개개인이라고 하는 거는 어느 사람들은 그거에서 혜택을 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아닐 수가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뭐 나쁩니다, 좋다는 거는 개개인인 거잖아요.
음, 네네네.
근데 그래서 서민들이 살아가는 거에서는 크게 달라지진 않지만 이런 걸로 인하여서 말 그대로 26년, 27년 지나고 나면 그래도 그때는 좀 더 낫기를 위해서 이 과정이 필요합니다.
음, 음,
그래서 나쁘게 보지 않습니다.
음, 음.
긍정으로 봅니다예요.
부동산이 최근에 엄청 시끄럽잖아요.
네. 네네.
그리고 또 26년도에는 어떻게 좀
더 할 것 같아요.
더 할 것 같아요.
더 한다. 더 이제
더 아무래도 쪼인다고 얘기를 할까요?
아, 아,
뭔가 지금의 말 그대로 국민들 이렇게 했을 때는 좀 뭔가 변화가 일어나고 해야 되는 건 맞지만 그걸 고수할 것 같아요.
음,
더 심하면 심해졌지 풀어지는 거는 같지는 않아요.
음, 아,
아까 얘기했잖아요. 결과적으로는 그걸 위해서 이 과정이 필요한 것들이 서민들은 힘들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음, 네,
당연히 지금 집이든 어떤 거에 이동이 되지가 않고 매매가 되지가 않아서 막혀 있는 것도 많고 더 늘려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저도 힘들긴 하지만 <laughs> 필요하다고는 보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부동산 정책이 더 긍정적으로 우리가 지금의 이거보다 좀 더 힘들어질 겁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더 힘들어진다.
더 힘들어질 거라고요.
26년도는 주식시장 어떻게 보세요?
저는 변동, 당연히 모든 게 다 변동은 있지만서도 그래도 말 그대로 지금보다는 좀 더 나아 보이거든요.
네,
저는요.
음,
왜냐면은 방향이 없어요. 이제는 투자가 <laughs> 어떤 것들이라는 게.
아, 아, 이거 현실적이다.
그렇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현실적인 거잖아요.
<laughs> 네네네.
근데 제가 그냥 그 현실만을 반영해서 얘기하는 거는 아니고요.
그렇죠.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쪽으로 투자가 어쩔 수 없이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 또 그거에 대한 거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전 나라 했을 때도 긍정이라고 하는 거는 개개인이 이런 것들도 있지만 그냥 이런 길을 봤을 때는 투자가 들어가고 뭐가가 해야지만 그 사람들도 또 그걸로 또 해나가는 거가 있기 때문에 돌아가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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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주식도 지금이야 지지부진하겠지만서도 저는 거의 모든 거에 운기가 바뀌고 뭔가가 조금 안정적이걸 하는 거를 양력으로 이제 내년 이제 우리 약간 3월이 넘으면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어느 정도가 딱 이렇게 안정적이 되든 뭔가 결정이 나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뭔가가 조금 우왕좌왕할 거다.
음. 그러면 실제 손님들 중에서 어떤 종목 살까 이런 것도 어,
물어봐요. 그리고 저한테 주식 하시는 그거 하시는 분들이 막 쭉 해서 저한테도 뽑아와서 다른 못 봐드립니다 라고 얘기를 하자.
뽑아와서, 아,
근데 전 첫째로 너가 이걸 해도 되냐 말아야 해요. 투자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아, 아, 내가, 아,
그쵸. 그렇잖아요. 이 사람이 그러면은 말고 똑같은 주식 했을 때 누구 다 잘 되는데 솔직히 다 잘 되지 않아요.
음,
내 개인 상황 때문에 빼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뭐가 하는 건데, 그래서 저는 본인이 투자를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게 첫 번째.
음,
두 번째로 갔을 때는 저는 자잘한 거는 보진 않아요. 본인이 큰 덩어리가 몇 개 있습니다. 근데 몇 개 몇 개는 뭐가 이렇게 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더 하세요.
음,
그러면은 솔직히 이렇게 봤을 때 이게 우리 개인적이잖아요.
음.
그럼 본인들이요 그냥 자기도 모르게 떠오른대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혹시 제가 생각하는 이거, 에 그거예요.
아,
이건 뭐냐면은 오시는 손님들도 너 잘 보나 이렇게 보면요 그런 걸 몰라요 사실은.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냥 듣고서는 뭔데 내가 떠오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그게 떠오르려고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사실은요.
아까 저처럼.
네, 그래서 사람들을 봤을 때 너무 우리가 몇 번 이렇게 하다 보면 너가 맞는지 안 맞는지 알지 않겠냐.
음,
그러면은 조금 이렇게 마음을 열고 봐라. 그래야지 서로 간에가 이렇게 어찌 보면은 소통이잖아요.
음,
말로 소통은 아니다 하더라도.
네네. 영적 소통이 되죠.
그렇죠.
네네.
아무래도 우리는 그런 것 때문에 조금은 본인들이 얻어가려고 하면 우리가 알잖아요.
음,
점사 보면은 한두 마디 몇 다 하면은 아, 저 맞구나 안 맞구나 하는 걸 알잖아요.
음,
사실은요. 그러고 나면은 본인들이 이제 가늠을 해봤으면 조금 열고 본다고 하면은 더 얻어갈 게 많습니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음, 음,
오시는 분이 솔직히 저 사람 잘 보나 안 보나를 계속 보면은요, 저희들 또한 딱 거기까지밖에 안 봐요.
음, 어, 어,
굳이? 뭐하러? 그렇잖아요. 그래서 거짓말하는 사람이면 저는 그래요. 본인이 거짓말 나도 거짓말한다고 그랬어요.
아.
그런 사람들도 좀 있어요, 사실은.
선생님, 그러면 금은 좀 어떻게 보세요?
금이요? 금이야는 아주 주춤 계속 올라가겠죠. 계속.
아, 그러니까 변동은 있겠지만,
근데 뭐 투자라고 봤을 때를 얘기를 하는 거죠. 변동은 있겠지만은요, 저희가 봤을 때는 이 몇 년간은 아직까지는 계속 올라갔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왜 아까 저 얘기했잖아요. 똑같아요. 이 나라의 흐름이라는 자체적으로가 어디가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음,
그러기 때문에서도. 근데 다만 저는 뭐냐면 이게 외부로 많이 빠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은요.
음,
너무 여기서 한정적이기 때문에서도.
음,
주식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만 하는 것도 아닌 사람들도 있잖아요.
미장을 많이 하죠.
몰라, 그건 뭔지 모르겠지만 외부적으로 나가는 일들이 좀 많아와요, 사실은 그거는.
<laughs> 네. 아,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냥 주식으로만 본다고 하면은 그런 쪽으로 하는 거가 낫다고 보죠, 사실은. 원래 안에다가 하고 뭐하고 하는 게 맞지만 어쩔 수 없이 그게 외부적으로가 나가는 것도 투자적으로 본다고 하면 안보다는 바깥으로가 더 낫습니다.
음, 투자적으로 보면,
그게 뭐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름이 뭔지는 몰라요, 저도.
아, 음,
<laughs>
선생님, 뭐, 북한 빼놓을 수 없죠.
음, 음.
항상 이제 북한, 뭐, 잘, 뭐, 별일 없겠죠?
북한. 저는 내년에 병오년에는 말 그대로 이제 뭐 정부나 어디서는 뭐 안에서는 뭐를 하겠지만서도 어떤 이벤트적인 걸로 그렇게 보지는 않거든요.
음,
그 대신 뭐 하반기부터 27년에 넘어가는 시점에서는 뭔가가 좀 달리 뭐가 변화가 일어날 것 같지만 솔직히 지금 얘기했을 때는 뭐가 딱 그렇게 보지는 않고 있어요.
음,
그냥 말 그대로 물밑 작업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음,
그런 것만. 지금 뭔가를 하기는 애매하죠. 그리고 이 자체적으로가 이거랑 이거랑은 좀 다른 거지만 외교나 어떤 것들이 거기도 중요하지만 더 다른 것 쪽으로 해나갈 게 너무 많잖아요, 사실은요.
음, 음,
거기는 우리가 항상 끌어안고 가야 되는 곳이고. 근데 제가 봤을 때 그걸 이벤트로 어떻게 보지는 않고 내년에 하반기에서 27년 넘어가는 시점에 가서의 어떤 그런 거가 변화라고 하는 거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저는 확정하게 어떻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애매했나요?
아니요. 사실 제가 듣고 싶었던 게 부동산, 경제, 금.
부동산은 더 쪼일 것 같아요, 진짜로다가. 왜냐면은 시작을 했으면은 어떻게든 그거를 놓치고 바꾸진 않을 것 같아요. 조금은 풀어지는 게 잠깐 있을 수 있겠지만요, 전반적으로는요 더 타이트할 거예요, 아마.
음,
그래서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있는 사람이 더 잘 살 수도 있겠죠. 뭐하고 있겠지만은 저 솔직히 이거를 저는 좋아하진 않아요.
음,
저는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대출 다 풀어줘가지고 말 그대로 월세 사는 사람 차라리 말고 대출 받아가지고 집 샀으면 하는 게 바람이에요.
음, 음,
저는 솔직히 얘기를 하면.
음, 음, 음.
왜냐면 월세 낼 돈으로다가 조금 더 내서 차라리 저는 그런 위주긴 하다.
그쵸, 그쵸.
근데 그거를 뭐 내가 어떻게 한다고 할 수는 없는 일이고 그것 때문에.
음.
근데 좀 더 쪼일 것 같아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화신궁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는 블라인드는 아니고요.
네.
많은 분들이 격동의 시기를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 격동의 시기를 겪고 이제 26년도를 봤을 때 26년도에 운이 좋을 분들이 있잖아요.
아, 힘들죠. 네네네, 있죠.
지금 이 시기에 겪고 있는 현상이 어떤 현상들이 있을까요?
겪고 있는 시기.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뭐 어떤 뭐 답은 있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이제 뭐 점사를 보면서 손님들한테 봤을 때 제가 이제 어느 정도의 통계는 통계, 아무튼 그런 식으로 나온 거지 제 말이 무조건 맞습니다.
음, 음,
누구든 이거에 다 그렇게 된 건 아니, 그렇게는 얘기할 수는 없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네, 네,
왜냐면 개념은 나는 그게 아닌데 사람마다 상황은 틀리지만, 근데 모르겠어요.
음,
저도 이제 손님들이 이렇게 봤을 때 그래도 어느 분들의 했을 때 겪는 것들이 공통적인 것들이 있거든요.
음,
사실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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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거를 지금 궁금하신 거죠? 네, 우리 대표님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거고. 원래 이 시기에는요, 잘 나가다가 갑자기 딱 멈춰줘요. 정말 그냥 딱 멈춰줘요.
음,
그냥 뭔가를 막 진행하고 있어. 뭐 나쁘고 좋은 걸 떠나서 일단은. 근데 거의 이제 자기 느낌을 알거든요.
음, 음,
뭔가 좋아지는 것 같아 라고 하는데 갑자기 딱 끊겨요. 그래서 뭐야? 이렇게 하는 게 많아와요.
어,
그러면서 갑자기 고뇌에 빠져요. 막 사람들이.
음,
그래서 거의 대부분 이런 시기에는 저는 어떤 선택을 하지 말라 그래. 거의 대부분한테. 그게 옳은 선택이든 나쁜 선택이든, 왜냐면 그거는 흑백이 가려지지가 않았기 때문에.
음, 음,
또 하나가 아무리 무당네 와서 물어를 봤어요.
음,
우리가 아무리 얘기를 해줘도 있잖아요. 본인들이 꽂혀가지고 그 얘기를 안 들어요. 사실은요. 그래서 저는 no, stop.
음, 음, 음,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첫째적으로는 이런 분들이 뭔가를 움직이다가 갑자기 막힘이 많아지는 시기예요. 또 하나는 유혹이 많아지는 시기예요.
음, 아,
어떤 사람들이 이거 해보자 저거 해보자 어떤 걸 해보자. 근데 어디 가서 무당에서 들어봤거든요.
음,
아, 나 뭐 세문서 들어온다 그랬어. 아, 뭐 시작하라 그랬어.
어,
그럼 사람들이 꼭 요거랑 맞춰요.
바로 끼워 맞추니까요.
그렇죠. 근데 저는 그런 거를 본인의 생각대로 끼워 맞추지 마세요라고 얘기해요.
음,
그거는요, 자연적으로 들어와요. 근데 이런 격동의 시기에는 나쁜 거가 더 많아요, 사실은요.
음,
운기가 바뀔 때 제가 봤을 때는 을사년이랑 이제 병오년 들어올 때 사람마다 다 이렇게 지나갈 수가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간접적이어도 이제 태풍 불기 전에 막 바람 엄청 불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도 뭔가 부닥치게 돼 있어요, 사실은요.
음,
이럴 때는 잘 되던 것도 깨지는 시기이기도 하고 막힘이 많아요, 철저적으로.
음, 음,
그럼 저는 이런 시기에는 뭔가를 막 변화를 줘서 손실이 나지 말고 일단은 기다리세요. 일단은 기다려보세요. 무조건 무당말을 다 들을 거는 아니지만 우리가 그 흐름을 보잖아요.
음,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봤을 때 말에 꽂히지 말라고 그러고 우리 대표님 어떤 말에 꽂히지 말라고 얘기를 하죠.
음, 네,
그렇게 하는 것처럼이. 그래서 이렇게 막힘이 많아서 일들이 풀려지는 것들이 잠깐 스탑이 되는 부분도 많아오기도 하면서도 반대적으로 역으로다가 어떤 게 막 들어와요.
음,
갑자기 옛날에 알던 사람도 연락 오고 막 누군가가 뭐 하자고 그러고 야 내가 돈 대줄 테니까 뭐 해보자 뭐 사보자 이래보자 하지 말라 그래요.
어,
어차피 내 거 될 거면 오게 돼 있어요.
음,
그렇죠. 이게 기회인 사람들도 분명히 있어요, 사실은. 근데 지금 여기 보시는 분들은 어느 누구일지는 모르는 거 아니겠어요?
음,
근데 그걸 갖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네네, 음,
그렇잖아요? 근데 보편적인 이 시기에는 운기가 좋아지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요, 그래도 완전히 죽었다가 이렇게는 아니에요, 사실은요.
음,
뭔가 조금 풀려요. 조금 뭔가 콧구멍 두 개잖아요.
음,
하나는 숨을 쉬어서 또 쉴까 싶은데 딱 막혀요.
음,
그러니까 더 미치는 거예요. 왜냐면 풀렸다는 게 아니라 풀리려고 딱 하는 마음에서 딱 접어져 버리니까.
음,
그래서 저는 이게 본인이 어떤 거를 뭔가를 조금 체크해 나가는 시기라고 얘기를 해요. 다져지는 시기이기도 하고 뭔가 새로운 거를 막 이렇게 선택하는 게 아니라 있는 거 다져가면서 지켜나가시라고 얘기를 해요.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유지하려고 하세요 라고 하는 상황에 들어오게 돼 있어요.
뭐 유혹이나 제한이나,
그럼요. 근데 그때는 내가 여기에 집중하고 있잖아요.
음,
근데 뭐냐면은 내가 이거를 집중하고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상황에 내가 안달복달이 나요.
음,
그럼 나도 모르게요. 뭔지 알아요? 다른 걸 찾게 돼 있어요. 자꾸만 뭔가 바꿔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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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직을 해볼까? 집을 사볼까? 막 뭐 어떻게 해볼까? 바꾸고 싶어가지고.
음.
답답하니까요. 근데 저는 그럴 때는 선택하는 게 아닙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마지막 유혹이네요.
그렇죠.
26년에 운이 좋은 사람이니까 좋기 전에 마지막으로.
그럼요. 그럼요. 그게 어떤 사람 한 번 올 수도 있고요. 어떤 세 번 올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대부분 이런 분들한테는요, 어떤 선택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들이 왔을 때는 좀 이렇게 가려주기도 하죠, 사실은요.
음,
근데 얘기했잖아요. 선택들은 본인들이 하는 건데 아무리 알려줘도 있잖아요. 엉뚱하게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할 말 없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 시기라고 하는 것들이 너무 답답함으로 느끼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를 조금 다져서 지켜나가시려고 하시다가 보면 시간은 흘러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운기는 바뀌잖아요.
음, 음,
제가 오시는 손님들한테 딱 하는 말이 뭐냐면은요, 비 올 때 왜 나가요? 소나기 오는데 왜 나가? 소나기 끝이잖아요.
음,
때까지 기다리세요. 급하면 가야죠.
음,
어쩔 수 없지. 그럼 뭐예요? 우산 쓰고 가죠. 그럼 뭐예요? 우리의 말로 비방하고 가셔야 돼. 돈 써야 돼. <laughs> 그 얘기 하거든요.
음,
천천히 기다리면 때는 오기도 하지만 조급증이 나는 사람들이 급한 사람들을 됐을 때 우리가 모든 걸 다 막아줄 수는 없지만 그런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한테 얘기해드려요. 그렇잖아요.
음,
나는 막 이렇게 안달복달이 나는데 우리가 운이라고 하는 것들이 요 격도 이 시기도 있지만 기회인 사람들도 있잖아요.
음,
그리고 잃은 것도 있지만 더 얻는 게 많은 사람들한테는 이거 얻게끔은 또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기 때문에 솔직히 여러 개 너무 많은데 너무 많아요, 사실은요. 근데 거의 대부분이 오는 것들이 그 두 개거든요.
음, 음,
그 뭐야, 새로운 시작을 하려다는 거. 또 하나는 유혹이죠. 그게 똑같은 말이기는 해요.
음, 음.
그때는 그냥 가만히.
이제 해당되는 분들이 이제 막 난가 이제 싶은데 언제까지 일단 버텨야 될까요?
그렇죠. 저는 거의 대부분이 우리가 이제 뭐 우리가 뭐 을사년 12월 30일이 끝 아니거든요.
가이드라인? 음,
저는 제가 봤을 시점이라고 그런 건 저는 거의 대부분 양력으로 말씀드리는 건 3월을 기점으로 많이 보기도 해요. 왜냐면 우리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병오년이 2월 달에가 아마 설이 들어있거든요.
음,
그러면 음력으로는 1월일 거 아니에요.
네네.
3월이면은 뭐 2월일 수도 있고 뭐 1월 말일 수도 있지만 그 시기가 되면 어느 정도가 좀 운기가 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조금 바뀌거든요.
음, 음, 음,
완전하게. 그래도 100%까지는 아니죠. 그렇지만 어느 정도는 자꾸 좀 지나가거든요.
음.
그러면 그러기엔 시간이 너무 어떤 사람들은 조급한 사람들도 많잖아요.
지금 시점부터 거의 한 4, 5개월을 버텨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막 뭔가가 변화 활동성 있는 시기가 아닌 거예요. 우리가 겨울 되면 우리가 들어가 잠자는 동물들도 있잖아요.
아, 네.
그런 것처럼 아까 제가 했잖아요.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요.
음, 음,
그때는 내 건강도 돌보기도 하고 내 가정도 돌보기도 해가면서 이거를 그냥의 유지. 말 그대로 이것도 지켜나가는 것도 무지 힘든 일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자꾸 뭔가를 얻으려고만 해요.
음,
근데 내가 잃는 건 생각을 안 해. 새로운 건 얻었지만 갖고 있는 걸 잃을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시기에는 건강관리.
음,
그리고 나의 무슨 취미가 됐든 어떤 활동성이라고 하는 것들이, 왜냐면 멘탈 관리해야 되거든요. 가만히는 못 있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걸 해가면서 좀 버텨나가시다 보면은 때가 와요. 그러니까 이걸 얘기를 하는 건 똑같이 한 번 더 얘기해드리면 누구나가 다 같은 말은 아닙니다지만 제가 봤을 때 손님들 할 때 거의 평균적으로 거의 이렇게 봤을 때 그렇게 흘러가지 않나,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화신궁입니다.
네, 우리 선생님 복삼재 악삼재를 나누시는 편인가요?
저 나누죠. 아무래도 저희가 오시는 분들이 많이 다양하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솔직히 오늘도 손님을 봤을 때 삼재이신 분들이 그쵸, 꽤 있죠 아무래도. 근데 저희들이 다 삼재를 풀라고 저는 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복삼재가 있어요. 그리고 악삼재라는 게 있고. 근데 복삼재라고 했을 때 마냥 좋기만 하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요. 왜냐면 액은 액이어서 깔려지는 부분은 있어요. 왜 우리가 삼재를 푸세요, 액사를 푸세요 하는 이유는요, 어떤 변수라고 하는 것들이 오늘의 시점에서는 본인들이 점사를 이렇게 봤지만 그건 언제 튀어오를지가 몰라요 사실은요. 삼재 팔란이라고 일어나는 게 아까 뭐 그전에도 얘기했지만서도 어느 띠 어느 띠 어느 띠라는 게 그 띠면은 뭐 그 띠는 다 죽어야 되나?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사실은요. 그러기 때문에서도 사람마다 다 틀려요. 어떤 분들은 되게 힘든 해운년에 부닥치는 해운년이긴 하지만 그 사람은 복이 들어오는 사람이야. 그 대신 대가를 치르는 게 있어요 사람마다도. 근데 그게 아까 제가 그전에도 얘기를 했지만서도 내가 얻는 게 더 많고 잃는 게 얕다 그러면 전 그게 복삼재예요. 모든 게 사람들이 있잖아요. 1년에 12달이 운이 좋다 해서 1년 12달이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사실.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은 막 안 좋은 사람들은 계속 죽어야 돼. <laughs> 그런 게 아닌 것처럼이. 그래서 저희가 왜 삼재 팔란이 일어났다, 악삼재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유난히 그런 것들이 충해져 있는 사람이 있어요. 첫째적으로 제가 봤을 때 거의 대부분 조상이 충하는 부분이 많아와요. 제가 점사를 볼 때 다른 선생님들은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생년월일 써요.
네.
음력으로 써요. 저는 사주풀이 할 줄 몰라요. 근데 저는 사주를 보면서 올해 해운년 그리고 이분의 조상 주리들 그런 거를 다 같이 이렇게 보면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하나만을 보고는 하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서도 아까도 제가 복삼재든 악삼재든, 복삼재라고 하는 것도 말 그대로 좋은 게 더 많아요 사실은요. 그러면은 나쁜 것도 있어. 그게 구설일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은 누구 조금 건강상으로 약하게만 좀 가는 수 있지만 금전으로 대박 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가 이 얻는 것만이 많다고 그랬을 때 이 액이라고 하는 거가 조금 이렇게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분들은 저도 굳이 안 해요. 뭐 푸세요, 뭐 하세요. 근데 악삼재 같은 거는요, 팔란이 일어나는 거예요. 첫째적으로 이게 다 겪는 거예요. 집안, 부부들 어쨌든 깨지는 거, 그리고 누군가 아파. 그리고 금전이요 마구 나가요. 마구 나가요. 그리고 당연히 그러니까 가족끼리도 서로 간에가 찌그덕거리는 부분이 많아오고, 이런 모든 일들이 있잖아요. 참 사람이 싸대기 하나만 때리면 양 싸대기를 막 때려요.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날 자꾸 죽어라 죽어라 하나 봐요 라고 하는 만큼. 그러면 저희는 그래요. 본인이 삼재를 풀고 가시는 게 다 아까 전에 제가 조상도 보고 모두 모두 보는데 유난히 삼재 때문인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그거 풀고 나면은요, 당장 내일 좋아지는 건 뻥이에요 제가 봤을 때. 그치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서서히 얕아져요.
그러면은 이런 게 있는 것들이 작아진다거나 작은 것들은 없어진다거나, 그러면 그 사람들은 명명백백 다 없어지길 바래.
음,
그런 건 없어. 우리가 흰 옷을 입잖아요. 깨끗한 옷을 입고 아무리 빨아도 헌옷이라고 전 얘기를 해요. 그렇잖아요.
음,
아무리 락스 넣고 빨는다 하더라도 헌옷이에요. 티가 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저희가 모든 것을 했을 때 뭘 풀고 뭘 했을 때 다 없애주는 건 전 솔직히 저는 모르겠어요.
음,
어떤 식으로 내용이 바뀌는 건 있어요.
음,
저를 예를 들을게요. 저한테 그랬거든요. 신령님이. 저가 차 사고 인사사고가 난대요.
네,
얼마나 기겁하겠어요. 내가 차를 혼자 어디 갖다 박으면 되는데. 근데 인사사고가 났어요. 어떻게 났냐면요, 비 오는 날이었어요.
음,
그걸 알는데 엄청 조심했을 거 아니에요. 누가 차에서 타고는 있었거든요. 주차돼 있고.
음,
난 지나갔는데 그 사이드 미러를 정말 살짝. 그래서 3만 원에 끝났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떠냐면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그런 거를 풀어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요.
어, 어,
내용이 바뀌고 약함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없애줄 수도 있겠지만 그걸 내가 손님들한테 세세는 아니지만 저희가 그래서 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남의 거는 내가 잘 모르잖아요. 누가 나한테 좋을 땐 얘기 안 하니까.
음, 음,
<laughs> 그래서 저를 예를 든다면 이렇게 있는 걸 낮아주고 이렇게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의 격동의 시기이기도 하고 어떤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의 삼재 했을 때는 지금은 돼지띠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이제 60 있는 돼지띠들이 조금 많이 힘든 상황이에요, 사실은요.
음,
그리고 뭐 50대 있는 돼지띠는 솔직히 작년에가 더 힘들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요. 25년이죠, 4년이. 그러니까 삼재가 좀 일찍이 들어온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근데 지금의 상황에서는 이제 기해생이라고 얘기를 하는 59년생 분들 지금 이제 약간 그 넘어갈 시절에 건강관리 잘하셔요, 뭐 하셔요 해서 사람들은 그래요.
네,
지금은 들어올 삼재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내년이면은 묵을 삼재고 그 다음엔 나갈 삼재야. 이거 삼재니까 저 괜찮을까요? 그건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삼재를 3년 내리 푸는 것도 아니에요. 어떤 사람에 따라서.
음,
그러면은 제가 지금의 아까 돼지를 얘기를 했잖아요. 이분이 내년이 나쁘냐 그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음,
올해가 풀려지지가 않고 그게 말고 지저분하게 남은 게 내년까지 가면 말 그대로 12월 31일이다 뭐 이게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몇 개월이 더 가는 거예요. 5, 6개월을 이렇게.
음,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본인들은 좀 풀고 가세요, 뭐 하세요 라고 하는 거고, 지금으로서는 뭐냐면은요, 우리가 이제 삼재 같은 경우는요, 지금 제가 토끼를 제일 많이 봐요, 사실은요.
음,
지금이 이때가 말 그대로 정말로 말 그대로 난리가 나는 시기예요, 사실은요.
음,
그래서 말 그대로 사업이든 어떤 것도 변화 변동이 무지 많은 시기이기도 하고 새로운 문서가 바꿔치기가 되는데 내가 원하는 만큼 되지가 않은 상황이기도 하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삼재 같은 경우는 근데 양띠 분들도 있긴 하죠. 근데 제가 보는 사람들이 여러 명 중에서도 그래도 그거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중에서는 조금 약해, 사실은.
음,
아까 전에 사람마다 틀리다고 하지만 지금까지 본 중에 그래서 저는 요즘에 했을 때는 토끼가 제일 심하다.
음.
그리고 돼지가 넘어가기 때문에 요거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 26년도 삼재 대비해서는 토끼띠가 조금,
토끼띠가 제일 좀 더 힘들다. 근데 우리가 20대도 있고 10대도 있고 30대 사실 다 틀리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의 이 시기에는 저희가 아까 전에 토끼라고 하면 이제 50대 분들이
을묘생.
도끼띠분들.
제일 조금 휘둘리고 흔들리는 상황이에요.
음,
이런 시기는 유혹이 많은 시기예요. 그리고 원체적으로가 또 요게 흔들림이 좀 많은 사주기도 하고요. 사주풀이 할 줄 모르지만은 이거는 내가 아무리 내가 굳은 마음과 이거랑은 별개인 거예요.
음, 음,
왜냐면 그게 운기가 충하다 보니까요.
음,
내가 아무리 이렇게 하고 있으면 뭐예요. 자꾸 나한테 바람 불어 내가 휘둘리는 상황이기 때문에서도.
음, 음,
그래서 그거 토끼 그 세 개 중에서는 그래서 지금의 현재의 시점에서는 돼지랑 저는 토끼가 조금 안 좋고 지금 들어오는 거에서는 토끼로 말씀드릴게요.
음, 음. 그러면 삼재 제외하고 26년도에 조금 조심해야 될 분들 이렇게 나이나 이렇게 좀 호명해 주시면.
제가 이번에 요걸 좀 보고 할까요? 왜냐면은 내가 다 외우는 건 아니니까.
네네네. 네네.
저는 첫째적으로 봤을 때요, 말띠들이 좀 힘들어요, 지금이. 그래서 뭔가를 좀 참아내야 되는데 참지 못하고 자꾸 뛰쳐나오는 게 되게 많아와요. <laughs> 그래서 저는 말띠 분들이, 그러니까 거의 격동의 시기라는 게 사람들마다 다 틀리거든요.
음, 음,
지금 제가 말하는 이 말띠는요, 저는 이제 40대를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음,
뭐 운기가 나쁘고 뭘 떠나서 이 시기. 그리고 이제 70대 되시는 분에 있는 말띠 분들은 건강관리 하셔야 돼요.
음,
왜냐면 이분들은 당장이 아픈 게 아니라 2, 3년 전부터 계속 내리가 몸이 안 좋으다가 어떤 이벤트적으로 지금 시기에 조금 다 터지는 시기예요. 그래서 건강관리 조금은 잘 해나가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아까 전에 그 우리 10대 토끼들, 이 시기에는 인간의 환란이 많은 시기예요.
음,
맞아, 격동의 시기이기도 하고 또 나이가 또 아마 내년이면 중3이 되는 시기이기도 하기 때문에서도 제일 충하고 인간관계가 됐든 어떤 거에 좀 그런 유혹들이 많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좀 단도리 잘 지키세요 라고도 말씀을 드리기도 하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20대 중에서는요, 그렇게 못하거나 하는 건 없습니다. 사실 제가 봤을 때 여러 명이 많지만서도. 근데 지금의 이제 31 되는 돼지띠들이 어떤 변화를 많이 일어나는 시기예요. 돼지 조심하셔야 했긴 했지만 변화를 주는 시기예요.
음,
그래서 새로운 변화를 시기를 주기 위해서 어떤 걸 지금은 어떤 거를 구상을 해나가고 뭐 하시는 거는 문제되진 않습니다 라고도 얘기를 하는 거고, 또 하나가 40대 줄에 있는 원숭이들, 이분들 또한도 뭔가 변화가 되는 시점이에요.
음,
새 문서가 바뀌는 시점이라는 말이에요. 이때는 뭐 경신생분들, 더 잘하시네.
경신생분들.
그래서 이런 분들은요, 어떤 거가 좀 바뀌는 시기예요.
음, 음,
근데 그게 부동산 쪽으로도 많이 바뀌는 시기이기도 하고, 요 시기에는 저는 뭔가를 조금은 실행해 보세요라고도 얘기해요.
음,
나쁘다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뭔가가 5대5라고 하지만 그래도 뭔가를 새롭게 변화를 크게 일어나는 시기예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뭔가를 내가 생각해 왔다면 실행하세요. 뭔가를 준비해, 그 대신 다만요, 준비해 왔다면이에요.
음,
갑자기 즉흥적으로 하는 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음. 그러면 실패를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조심하는 거죠. 근데 이분들한테 하라고 하는 거는 내가 더 이득이 되는 게 많기 때문에 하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제가 아까 즉흥으로는 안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음,
그거는 계획에 있는 사람에 따라서 하시면 문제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이제 그런 게 있지만 60대에 있는 분들에서 아까 전에 이제 소띠가 됐든가 쥐띠가 됐더니 하는 것들은 인간관계에 충함이 많아서 배신이 좀 많은 <laughs> 시기예요, 사실 요 시기에는.
음,
그래서 남들과 조금은 요 시기가 더 그래요. 우리가 이걸 얘기하는 게 1년 12달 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좀 포인트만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만을 얘기한다면 변화가 많아서 떠나는 사람들이 많은 시기예요, 사실은요.
음,
내 편인 사람이 남의 편이 된다든가 뭔가가 나를 좀 배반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있기 때문에 그것만 조금은 유의하시고 인간관계에서 너무 애달파하지 마세요.
음,
그리고 너무 그거에 대해 의미 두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릴게요.
음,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